안녕하세요. 희망을 낳자 사람이 미래다. 대한민국 인구정책 1순위로 가야한다. 2020년 인구 절벽시대를 극복하기 위해 3.1 만세운동 100주년 기념사업 일환으로 지난 3월 1일 첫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31번째 방송으로 굿처치 뉴스 양기모 대표님과 사단법인 한자녀 더갖기 운동연합 대전광역시 오국희 본부장님을 모시고 인구에 관한 행복한 이야기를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본부장님.
네, 안녕하세요.
이게 달이 이제 지나다 보니까, 달이라 하니까 좀 그렇죠?
네, 네,
계절이 지나다 보니까 참 선선해졌죠.
네, 네,
벌써 저희들 방송도 지난 방송까지는 반팔 입었었는데 이번 주 방송은 긴팔을 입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태풍이 9월 들어서 강력하게 두 번이나 왔다 왔잖아요.
아, 네, 맞아요.
혹시 이 스튜디오 혹시 태풍 피해는 없었습니까?
네, 이 안에는 없었지만 이렇게 또 자연재해로 인해서 이렇게 전국의 태풍 피해를 이렇게 소식을 들을 때 좀 안타깝더라고요.
예. 네. 예.
그래서 태풍 올 때마다 좀 긴장을 많이 하고 하는데 뭐 저희는 다행히 피해는 없었습니다.
네. 아유, 다행이네요.
네,
이 링링 이 첫 번째 태풍보다 이번 태풍이 굉장히 심했다고 하더군요.
네, 네,
예. 오늘도 귀한 분 초대해 주셨는데 어떤 분이신가 소개 좀 해주실래요?
네, 네. 네, 오늘 초대한 귀한 손님은 아주 귀한 분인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이 인구 문제로 오래전부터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정말 이렇게 오늘까지 이렇게 이끌어 왔는데 그 기도 속에서도 다 하나님이 이렇게 또 엮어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뜻밖에도 이렇게 귀한 분을 만났는데 굿처치 뉴스라고 해서 이제 교계신문, 기독교 신문이죠.
네. 아, 예.
기독교 신문에서 아주 그 보도를 굉장히 열심히 쓰는, 열정적으로 쓰는 모습이 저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일하는 모습하고 비슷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뜻깊은 이 사명감으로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우리 양기모 대표님이라고 오늘 특별히 모셨습니다.
네. 네. 환영합니다.
환영드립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소개 말씀과 함께 인사 말씀 좀 한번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구 증가의 일을 하는 곳에 와서 같이 방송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먼저 올려드립니다.
네.
저는 그 복음신문 복음방송, 영적 디지털 기독교 언론 굿처치 뉴스를 발행하고 있는 발행인 겸 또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담임 목사인 양기모 목사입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참 귀한 분 오셨는데 본부장님 매번 출연자한테 또 질문할 그 부분을 많이 준비하시잖아요.
네. 네네. 네. 네.
오늘도 귀한 분 오셨으니까 많은 귀한 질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도 있지만 참 감사할 일이 많잖아요. 우리 굿처치 뉴스를 또 이끌어가면서
네.
예.
특별한 그 자랑거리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이제 교회와 대전, 세종, 충남 지역의 교계와 교회를 섬기는 언론 사역을 이렇게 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준비를 시키셨죠.
네. 네.
예, 저는 이제 신학교 때부터 학보사에 있었고, 또 중도일보, 또 대전 기독교연합회 편집장,
네. 아.
네.
또 국민일보 교계기자, 이 과정을 걸치면서 하나님께서 준비를 시켜서 지금은 대전 지역과 세종, 충남 지역의 교계와 교회를 대변하는 그런
아. 네.
네.
언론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기자로서만 활동하는 게 아니라 목회도 하신다고 말씀드렸는데.
예, 목회도 하고 또 이렇게 교계 활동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대전 성시화운동본부 부회장, 또 한교총 종교문화쇄신위원 이렇게 하면서 한국 교계를 위해서 이렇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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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단하시네요.
많은 그 오늘이 있기까지 그동안에 엄청히 많은 준비가 있었고 또 그러한 준비를 통해서 지금의 자리까지 오신 것 같아요.
그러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양기모 대표님께서 그렇게 또 이렇게 교계 신문 대표이시기도 하시지만 그 목사님으로서 또 그 길은 또 어떻게 가시게 됐는지 그 부분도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예.
<laughs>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저를 구원해 주시고 부르셨는데
네.
네.
저는 세상이 좋아서 그 길을 가지 않고 이제 타락의 길을 걸었지요.
아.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다.
네.
음.
그러면 세상과 접하면서 이렇게 타락하는 삶을 살았는데 하나님이 저를 이렇게 만나 주셨어요.
네, 네.
하나님과의 그 성경의 인물들이 다 하나님을 만나면서 인생이 변하지요.
네. 그렇죠.
네.
예, 저도 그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저를 만나 주셔서
아.
네.
그때부터 제 인생이 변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는 사역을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만나주지 않았다면 마귀의 올무에 잡혀서 지옥으로 끌려가고 벌써 이 세상 사람이 아닌 이었을 겁니다.
네. 네.
아.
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저에게 오셔서 이 세상에 빠져서 마귀의 올무에 잡혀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직접 건져주셨어요.
네. 어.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목회를 하고 있지만 목사로서 사람들의 영혼이 마귀의 올무에서 잡혀 있는데
음.
네.
음.
구원받는 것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난다는 의미를 저는 알고 있지요.
아.
이 방송 시간이 좀 1부, 2부, 3부, 4부에서 막 시리즈로 나갔으면 좋겠네요.
예.
막 말씀 앞에서 잠깐만 들었는데도
네, 네.
예,
막
궁금해요, 그죠?
예, 예.
궁금하고, 예, 저도 혹시나 또 어떤 그 안 좋은 게 좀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드는데
네.
예, 예.
<laughs> 오늘 인구 문제니까 또 그런 차원에서도 인구 문제 좀 말씀 많이 해주시면 좋겠네요.
예.
네, 네.
예.
특별한 만남과 또 하나님의 선택, 또 은혜, 하나님의 특별한 굉장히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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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랑을 통해서 벌써 또 연단을 통해서 <laughs>
예.
말씀하시는 부분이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예의 다 바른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런데 항상 겸손하시고 또 말씀도 이렇게 온화하게 말씀하셔요. 예, 이 사람의 음색을 들으면은 그 마음속도 좀 알 수 있다고 하거든요.
네. 아, 네, 네, 네.
우리 짜증날 때는 목소리가 날카롭잖아요.
아, <laughs> 네, 네.
예.
그런데 이 몸이 기분이 좋으면은 이 사랑하는 분하고 프로포즈 하듯이 다정다감하게 나가는데 굉장히 오늘 저 말씀, 이 목소리가 온화하고 내용도 참 좋네요.
네. 아, 네네. 네. 생기도 있으시고요.
예,
그죠?
예.
예.
아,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정말로. 그러면 우리 목사님께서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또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예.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많이 있지만 그래도 이제 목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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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의 사이즈에 관계없이 그분들을 이렇게 잘 전도해서
네.
네.
그분들을 잘 섬기고 하나님 말씀으로 잘 양육할 때에 그분들이 이렇게 믿음이 잘 성장하고
예.
네.
예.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어가는 모습을 볼 때 가장 기쁘고 가장 기억에 남는 거지요.
예. 네.
아, 네.
네.
그런 분들이 한 명, 두 명 이렇게 늘어나는 것이 목회자로서 이렇게 참 너무나 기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네.
참
네.
네.
그 기억에 남는 일입니다.
아, 좋네요.
예,
네.
<laughs>
네. 그렇게 또 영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양육하고 또 이렇게도 해서 잘 이렇게 성장을 하면 좋은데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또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또 특별히 또 어려우신 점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예, 뭐 이제 목회자로서 이렇게 사랑을 쏟고 정말 진심으로 사랑을 하는데 그 마음을 몰라주고
네.
네.
이게 떠날 때는 또 마음이 아팠고 또 이렇게 가장 인생에 힘들었던 것이 이제 불과 얼마 전에
네.
네.
저희들이 세 자녀였어요. 세 자녀였는데 이제 큰아들이 이렇게 이제 하나님 앞에로 먼저 갔어요.
아.
아, 그렇군요.
예, 그 아픔이 좀 가장 저에게는 힘들었고 저희 가족에게 힘들었습니다.
네. 네. 네.
저는 그 세 자녀도 많다, 충분하다 생각했는데 막상
네.
네.
우리 자녀 한 명이 하나님께서 부르시니까 너무 부족하고
네.
네.
불안함을 좀 느껴요.
네.
세 명이 있을 땐 그래도 든든했는데 두 명이시니까 부족하다.
네.
더 나았을 걸.
네.
아.
네 명, 다섯을 낳았으면 더 좋았을 걸. 지금 그렇게 약간 후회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또 힘든 점이 있다면 한 10여 년 전에 교회를 개척할 때 돈이 없어서 35만 원을 가지고 개척을 했어요.
네.
오, 그게 몇 년도예요?
2006년 되죠.
네.
예, 그래서 35만 원 중에서도 30만 원은 월세 15만 원씩 두 달치를 먼저 주고, 실제 개척한 건 5만 원 가지고 한 거지요.
음. 어.
강대상도 없이 음향도구도 없이 뭐 쓰레받기하고 빗자루 청테이프 사니까 5만 원 가지고 그거 가지고 지금 개척을 해서
네, 네.
네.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이렇게 지금까지 온 것이 감사하고, 또 교회를 개척하자고 하니까 돈이 35만 원밖에 없는데
네.
네.
아내가 반대하지 않아서 지금까지 온
아.
그렇죠.
것이 또 감사하지요.
아유, 감사할 일이네요.
<laughs> 참 어려웠습니다.
네.
<laughs> 지난.
네.
네.
예. 근데 어려웠지만 그 어려움 가운데 또 함께 하신 하나님, 예, 채워주시는 하나님.
네.
그 35만 원 가지고 개척을 했지만 여태까지 뭐 굶고
네.
네.
빚진 적이 없습니다.
네.
물론 돈을 못 벌었지요.
네.
네.
목사니까.
예, 예.
예, 굶고 빚진 것이 없습니다.
네.
하나님의 은혜지요.
사실 이 돈은
<laughs>
네.
100만 원을 벌든 1000만 원을 벌든 1억을 벌든 간에 내 마음의 양식과 누군가 없으면은 항상 허한 걸 느낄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저는 좀 약간 오늘 초대 손님하고 분위기가 좀 다른데? 왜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laughs>
왜 그러냐면은 지금 우리 대표님이 이런 말씀할 때는 다른 출연자들은 어떤 분은 굉장히 울면서 얘기했거든요.
네.
음,
굉장히 힘들었던 것을
네.
음,
생각하니까.
그렇죠. 눈물도 나고.
그런데 우리 지금 대표님은 자식 이야기도 하면서 또 경제적인 어려운 점도 얘기하면서 거기에 굉장히 속마음도 아직도 애틋한
네. 네.
음,
안타까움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말씀상에서는 상당히 생기가 있고 에너지가 있는 그런 것을 느꼈습니다.
네. 네. 네.
뭐 어려움 가운데서 항상 어려움 가운데는 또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음.
네.
은혜가 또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또 있기 때문에 또 빨리 회복될 수 있었고, 또 예,
네. 네. 네.
이제 좀 느끼겠네요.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조금 아까 많이 버는 사람이나 적게 버는 사람이나 똑같이 살아가는 건 똑같은데 그 마음속에 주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의 차이에서 예, 그 행복도가 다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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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맞아요. 예.
아, 그렇군요.
예,
아,
그렇게 이제 어려운 과정을 겪고 그 세상적으로 볼 때는 도저히 이해가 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과 그 하나님의 그 뜻을 붙들고 가면 그게 회복이 되더라고요.
예. 예.
예,
그거는 그 누구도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아주 특별한 그 혜택인 것 같아요. 그 은혜로움은 그러한 은혜로움이 목사님이 영적으로 계신 것 같아요.
예.
예,
아,
아, 오늘 출연해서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제가 감사드립니다.
네.
아니, 오늘 대표님이 출연해 주심으로써 또 목회에 대한 말씀도 해주셨고 그 말씀 속에서 믿음이 있는 상황과 없는 상황을 갖다 제가 충분히
<laughs> 예, 예, 예,
네, 네.
더 깨달은 것 같아요.
예, 예,
네.
예,
저희가 다
감사드립니다.
예,
은혜롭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까 35만 원에 그 개척을 하셨다고 하는 와중에서 사모님께서 반대를 안 했다고 그러셨는데, 아, 그 사모님도 정말 이렇게 좀 감동스럽고 또 특별히 오늘 제가 이제 하나님께 엮어주셔서 우리 양기모 대표님이 저희 홍보이사로 위촉을 지난번에 해드렸고요.
예,
그 사모님이 또 홍보대사로
네.
예.
저희가 또 위촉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사모님을 한번 뵙기는 뵀는데 그 사모님의 좀 자랑 좀 해주세요.
예, 예.
참 신실한 분이시죠.
네.
경건한 자매였고, 예, 모든 것이 다 칭찬거리지만, 그래도 교회 개척해서 10여 년 동안 매주 점심을 하는데, 점심을 혼자 준비하는데 성도들이 적으니까
예, 예, 어, 예,
네.
지금까지 하기 싫다, 안 한다, 그런 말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아,
아, 그렇군요.
없고, 그리고 그 제 아내의 마음은 혼자 사시는 남자분들 교회라도 와서 따뜻한 밥을 한번 드시게 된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그
네. 네.
네,
마음을 가지고 한 걸 제가 압니다.
네.
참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무나 신실하고 경건한 자매를 부부가 되게 해주셔서,
아,
네.
가정을 이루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네, 네,
축복 받으셨네.
예, <laughs> 아멘.
네.
<laughs> 축복받았습니다.
아,
부러우세요?
부럽네요.
아, 네.
부러워요. 이 남을 돕는 방법은 굉장히 많잖아요.
예, 예. 네네.
굉장히 많은데 조금 아까 한 끼라도 집에서 이렇게 나눠 드실 수 있는 그런 음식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또 이웃의 그런 부분들을 해주신다는 것이 굉장히
네네. 네, 네. 네.
예.
마음이 짠.
그래서 개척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한 번도 불평불만을 안 하셨다는 게, 저는 그게 뜻밖의 아주,
예. 예, 참.
언제 한번 사모님 모셔갖고서 이 진실 게임을 한번 해보고 싶어.
예. 아,
<laughs>
예.
네네. 그리고 지난번에 보니까 우리 또 목사님께서 또 사모님을 굉장히 또 이렇게 또 아끼시더라고요.
네.
그 모습이 아주 몸에 배셨어요.
네. 아니, 사모님께서 또 노래로 찬양도 하신다면서요.
어, 네네. 예.
예, 예.
네.
하나님께서 또 그렇게 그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섬기니까, 예, 또
네.
예.
하나님께서 찬양 가수의 길을 열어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CD 1집, 2집을 내서
아, 아.
네.
지금 그 복음 가수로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데 종종 잘 불려갑니다.
아, 그래요?
예.
네.
뭐 자랑은 아니지만 그래도
네.
음,
이렇게 제 아내의 찬양을 초청해서 들으신 분들 얘기가
네.
음,
음반으로 들을 때와 실제로 들을 때와 차이가 없다.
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저도 좀 기쁩니다.
네.
아유,
네.
<laughs>
자랑하셔도 됩니다. <laughs> 예, 자랑은 감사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예.
뭐 우리가 자랑하면 아우, 내 자랑은 아닌데 하면서 이렇게 뭘 얘기하는데
네.
예, 예.
나름대로 뭔가 말씀할 기회가 나름대로 남들보다는 조금 나은 상황이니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
예.
자랑이라는 것보다는 하셔야 되네요.
뭐 듣는 분들의 평가니까 그걸 그대로 옮긴 거니까 가짜 뉴스가 아닙니다.
네.
네.
<laughs> 예,
<laughs> 네.
예.
참 흐뭇합니다.
예.
네. 아까 자녀 중에 또 한 자녀는 또 하나님 편에 또 저기 올라갔고 또 나머지 또 두 자녀가 있고 자녀 또 양육하는 과정에 있어서 특별한 우리 교육 철학이라든지 교육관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저희 자녀도 마찬가지고 성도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
제가 처음에는 뭐 목사로서 아버지로서 이렇게 기도해 줄 때
네.
음.
성도분들도 자녀분들도 하나님 축복 많이 해 주십시오.
네.
네.
이런 기도를 참 많이 했어요.
네.
네.
근데 저도 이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저도 믿음이 성장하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하면서 지금은 축복해주는 기도보다 믿음이 성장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많이 합니다.
예. 네.
<laughs>
네.
사모님은 또 노래로서 또 식사로서 이렇게 많은 분에게 축복을
예.
봉사하시 예.
주시잖아요. 축복을 받는 분이 아니라 축복을 주시는
예.
네, 네.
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흐뭇하고 참 부럽습니다. <laughs> 목사님.
<laughs> 예.
네. 우리 목사님의 특별한 좌우명이 또 있으세요?
좌우명은 아까 말씀드린 거랑 같지요. 예.
네. 교육 철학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또 우리 또 국가관이라든지 우리나라가 또 굉장히 좀 위태로운 상황인데 국가관이 있으면 이야기 좀 해주세요.
예. 예, 지금 교계에서 그러지요. 얼마 전에도 기독교계에서 모여서 시청에서 기도를 했지만
예.
네.
역대 이런 정권이 없었다.
네.
많이 걱정하고 기도하고,
어, 예.
네.
또 우리나라 여자 목회자분들이 삭발을 하고 성명서를 낸 것은 우리나라 역대 정권이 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아, 그래.
네.
예, 그래서 제가 국가관이 있다면 자유민주주의로 부강한 나라가 되는 것, 또 하나님 말씀
네.
예.
복음으로 통일되기를 또 기도하고 있고, 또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며 이웃을 사랑하는 나라,
예.
네.
또 교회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잘 국가에, 국민들에게 잘 전하는
예. 예. 예.
네.
음.
그런 나라가 좀 됐으면 바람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또 한국교회 총연합의 종교문화 쇄신위원으로서
네.
네.
예.
지지난주에 그 서울에 가서 목회자들이 돈을 주머니를 털어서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네. 네.
아.
국가교과서 편찬을 중지하라고.
예.
네.
예, 그래서 우리나라 현재 발행되고 있는 아이들이 배우는 교과서 120권을 분석해 보니까 그 교과서를 가지고 공부하고 나온 학생들이 사회에 진출하면
예. 음.
네.
반기독교인이 되고 교회를 적대 세력으로 이렇게 취급하게 되고, 또 그 친구 자녀들의 사상이 자유민주주의가 아닌 그 사회주의 사상으로 변하게 되게끔 교과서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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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정말 이 나라가 정말로 진리 가운데 올바른 교육을 하는 그러한 나라가 되기를 좀 바라는 마음으로
예.
네.
저희들이 기도도 하고 또 시국성명서도 냈고, 또 제가 그 교과서를 또 구입을 해서
네.
네.
대전 지역에서 또 교회를 다니면서 전시회를 하려고 합니다.
예, 우리가 두 눈으로 확인을 해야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어떤 교육을 받고 있는지 정말로 비성경적인
그렇죠.
어.
진리가 아닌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 120권 중에 특별히 또 뭐 어떤 뭐 역사나 뭐 그거 이런 데 있나요?
예, 뭐 쉽게 얘기해서 이제 교과서면은 공정하고 공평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종교를 소개하는 코너에 이슬람은 60% 배정을 했고,
예.
아,
불교와 천주교는 10% 배정했고, 천주교와 기독교는 3%를 배정해서 가르치고 있어요.
아.
어, 예,
편향된 거지요.
그래요.
그래서 그런 걸 배우는 학생들이 기독교가 사회를 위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데도
네,
아.
기독교보다 다른 종교가 우수하게 배우는 거지요.
네,
우수하게 배워서 나오기 때문에 그 친구들에게 사회에서 나와서 교회에서 나중에는 전도를 해도 교회는 이상한 집단으로 보기 때문에 전도가 또 안 되지요.
네.
현재 교과서의 문제가 이제 심각합니다.
아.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한교총 종교문화쇄신위원들이 목사님들이 주머니를 털어서 기자회견을 서울에서 했던 겁니다.
아, 네,
그 교과서도 구입하고.
네.
그래서 정말로 이 나라가 성경적인 세계관에 입각한 그런 나라가 돼야 희망이 있습니다.
음.
네,
여러분 이 부분 때문에 많이 기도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 많이 해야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저도 한국 기독교 들어오기 이제 100년 전에 우리가 정말 어려웠던 시절에 기독교가 들어오고 그 기독교 속에 그 정말 집사님들이 어려운 속에 새벽 기도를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예,
네,
옛날에 부흥회도 많이 하고.
예,
그래서 굉장히 선진적으로 이렇게 가는 문화가 기독교가 빨랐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빨라서 우리나라가 또 발전하고 하는 거에 굉장히 기여를 했고, 저 역시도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이런 일을 또 사명감 가지고 일을 하는 부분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해요.
네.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놀라운 사실이네요.
네,
놀라운 사실이죠.
저는 예, 처음 알았어요.
예, 사실 그 우리나라가 이만큼 경제가 성장하기까지는 기독교 세계관의 정착이 돼서 이렇게 그런 거지요.
어, 네네. 네네,
네,
그리고 우리나라 사학의 70%, 80%는 기독교에서 세웠어요.
맞아요.
네,
음, 네,
의료기관도 그렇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여성의 인권이 올라가고 존중되고 여성이 해방된 게 언제부터입니까?
어, 네. 음,
조선시대의 그 말기부터 기독교가 들어와서 여성들이 교회에 나가면서
네네. 네네. 네,
네,
한글을 배우고 선교사들이 또 학교를 세워서 학교를 가면서 공부를 하면서 여성들의 인권이 높아지고 해방이 되고,
맞습니다. 예, 예. 음, 음,
네,
예, 이렇게 됐는데 그런 공로를 인정하지 않고 사회주의 시스템은 기독교를 자꾸 말살하려고 공로를 인정하지 않고 그렇지요.
음, 음. 아, 아,
네,
사회주의는 기독교를 굉장히 싫어하지요.
네.
예,
네. 아, 기도 많이 해야 되겠네요.
많이 해야 될 그런 시대입니다.
아, 그렇군요.
오늘 이렇게 저희 이제 인구방송도 3.1운동 100주년 기념 사업을 하잖아요.
네,
그때 당시 33인 그 민족대표 중에 기독교인이 상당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류관순 열사도 마찬가지고.
예, 33인 중에 거의 50% 이상이 목사님, 장로님입니다.
아, 네네, 맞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아, 저희들이 너무 모르고 살아왔네요.
아, <laughs> 예.
지금, 예, 또 지금 이 목사님 오셔서 이게 교과서를 성경적으로 또 기독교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으니까 알았지, 우리 전혀 그런 것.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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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과서에서는 창조론을 안 가르치죠. 진화론을 가르치죠.
네.
네네, 맞아요.
만약에 공평하게 진화론과 창조론도 있다 가르친다면은 교회는 부흥하지요.
진화론.
네.
네.
예, 그리고 지금 이번에 화성살인 사건 범인이 잡힌 것도 유전자 때문에 그렇잖아요.
네.
예, 지금 유전자가 이렇게 발전해서 감식을 할 수가 있는데
음,
네.
지금 원숭이 유전자 속에 사람의 유전자가 없어요.
음,
네.
그래도 여전히 진화론은 가르치고 창조론은 뺀 교과서입니다.
음.
교과서가 진리를 가르치지 않고 있다는 거지요.
예.
네,
그 세계관을 가진 아이들이 사회를 진출하고 나중에 우리나라를 이렇게 짊어지고 책임져야 될 세대인데
네.
네,
그런 시스템이 바뀐 나라, 그런 친구들이 나라를 만든다는 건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이지요.
네. 그러네요.
네.
예.
네.
저희도 어렸을 때 진화론을 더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죠?
네.
어,
창조론은 없지요. 예.
사람들이 믿고 싶은 걸 갖다가 교과서에 만들어 놓으니까.
예, 없어요. 예.
<laughs> 예.
예?
근데 이제 그것이 또 전도가 되고 기독교 성경 말씀을 또 이렇게 접하게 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걸 이미 또 깨닫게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기독교인들과 우리 목사님들 교계에서 아주 열심히 더 많은 기도를 해야 되겠다는
그렇죠.
네.
예, 그렇습니다.
생각이 조금 더더욱 드네요, 오늘.
예. 기도 많이 해야 될 때입니다.
예.
예.
이 좌우명과 국가 간 이런 자녀 양육 과정의 저 교육 철학 이런 부분들이, 예, 이게 듣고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모든 그 상황에서 이루어진다는,
예. 예. 하나님의 성경적인 세계관.
예,
예, 그것이
예.
성경적인 세계관에서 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네요.
진리이니까. 예. 예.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아왔어도 한 가지로 요약해서 딱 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 없어요.
<laughs> 예. 예, 예.
그런데 이 하나님 말씀으로 하다 보면은 한 가지로 요약이 딱 됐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시청자 여러분, 1부 시간이 다 됐네요. 예, 잠시 후 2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